범동은 천민 출신 의병이고요. 어, 대본에 보면 이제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르는 사람이라고 묘사가 되어 있는데, 하지만 어, 뭐 책을 통해서 배운 공명의 도리 같은 것은 전혀 모르지만 어, 삶을 통해서 이렇게 얻어낸 어떤 직관과 통찰을 가진 인물이고요. 어, 그리고 도리깨를 가지고 싸우는데 어, 어떤 불굴의 의지를 가진 아주 눈앞에 목표물과 도리깨만 있으면 거침없이 질주하는 그런 인물입니다.
예, 이번에 그 도리깨 액션을 준비하시면서 또 과정이 궁금해요. 어떠셨는지.
어, 도리깨라는 거는 이제 조선시대 후반에 그 깨 같은 자, 어, 곡물을 터는 농기구예요. 그래서 의병이 된 자, 어, 범동이 본인의 그냥 농기구를 이렇게 들고 나와가지고 주먹구구식으로 싸우다가 어, 전쟁을 거듭하면서 이 무기를 개량하게 되고 뭐 이런 과정을 담고 있는 이제 무기인데요. 투박하고 거칠게 좀 싸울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합이 너무 맞거나 너무 유려한 움직임보다는 좀 이렇게 어, 서바이벌로 게릴라전에서 익혀온 무술을 하는 사람처럼 좀 투박하게 연기하려고 했습니다.
와, 이런 노력들이 정말 웰메이드 액션씬들을 만들어냈다고 생각하는데, 감독님, 우리 김신록 씨의 캐스팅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어요. 김신록 씨가 정말 매력적이게 이번에 예, 이 역할을 해냈는데 그 과정 좀 여쭤볼까요?
네. 사실은 원래 범동 캐릭터는 시나리오 단계에서는 남자였어요. 근데 이제 아니 누구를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다가 그때 지옥이 개봉을 하면서 제가 완전히 그 신록 씨가 보여준 연기에 압도를 당해가지고 와, 이 배우랑은 무조건 같이 하고 싶은데 어떡하지? <laughs> 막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범동이라는 캐릭터가 눈에 띄었는데 어 그래서 저희 또 내부에서 또 고민이 하나 있었던 것이 그 당시 임진왜란 때 이제 의병 중에 분명히 여성의 역할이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또 승병의 역할이 있었을 것이다, 이런 그들을 어떻게 담아낼까 이런 거를 제작진들과 많이 고민을 했는데 이제 승병까지는 못 담아냈지만 어 이렇게 하면은 그런 우리가 좀 시나리오에서 부족한 부분도 이게 보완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리고 어 만약 그냥 남성이었으면 그냥 이전에 아니 그 이전의 시나리오였다면 어떻게 보면은 그냥 극에서 일종의 좀 개그캐? 약간 그런 식으로 이렇게 될 수 있었던 캐릭터였던 것 같은데 신록 씨가 그 캐릭터를 해석하면서 더 깊이 있는 어떤 해석을 저한테 던져주셨는데 그게 너무 좋아서 이 영화가 더 저희가 의도하려고 했던 방향으로 더 풍부하게 완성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스스로 무게감을 만들어준 김신록 배우입니다. 감사합니다.